안녕하세요. 현실라이프 주부구단 후맘입니다. 습한 화장실, 조금만 신경을 쓰지 않게 되면 물때에 곰팡이에 생각보다 청소하기가 쉽지 않은 장소죠. 특히 곰팡이 청소 같은 경우는 매일매일 하는 게 쉽지는 않기 때문에 날을 잡아서 제대로 대청소를 하는 경우도 많은데요. 이제는 날 잡아서 힘들게 곰팡이 청소하지 마세요. 요즘은 세제도 정말 다양하고 또 편하게 쓸 수 있게 잘 나와서 저 또한 곰팡이 청소를 이제는 날 잡아서 하지 않고 있는데요. 이렇게 곰팡이가 있는 부분에 물기를 제거해서 말린 후 치약처럼 쭉 짜서 발라주기만 하면 젤 타입이라 흘러내리지 않고 이렇게 곰팡이에 딱 붙어 있거든요. 이렇게 발라놓은 후 몇 시간 그대로 방치해 두시면 되고요. 표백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데도 냄새도 거의 나지 않고 색상까지 투명해서 화장실 일부분만 발라놓을 때는 저도 깜빡하고 며칠 지나서 발견할 때도 있었습니다. 그만큼 기존의 락스와는 다르게 냄새가 강하지 않아서 청소하기에 좋고요. 무엇보다 몇 시간 후 아까 발라놓은 곳에 곰팡이가 싹 사라져서 깨끗한 줄눈이 돼 있는 걸 보실 수 있을 텐데요. 소량은 이렇게 물티슈로 닦아주거나 범위가 넓을 때는 물로 헹궈주시면 됩니다. 물론 너무 많은 곳에 현재 곰팡이가 분포되어 있다면 제대로 한번 락스 원액을 이용해 곰팡이 제거를 전체적으로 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는 이제 날 잡아서 독한 락스 냄새 맡으며 청소하지 마시고 양치를 할 때나 세수를 할 때, 아님 세척을 하러 들어갔을 때 등 그때그때 보여지는 곰팡이에 한번 쭉 짜놓기만 하면 이제 곰팡이 청소에 대한 스트레스는 조금 덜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자주 습한 화장실은 물때나 곰팡이의 예방도 참 중요한데요. 우선 바닥에 이렇게 욕실용품들이 놓여있지 않게 공중부양을 해주는 게 좋은데요. 요즘은 공중에 수납을 할 수 있도록 욕실용품들도 아주 다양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납을 해 놓으면 물기도 잘 마르고 위생적이고요. 바닥 청소도 훨씬 수월하게 할 수 있어서 저는 욕실용품들은 모두 다 공중부양을 해놓고 있는데요. 이것 말고도 요즘은 이런 세수대야도 공간 차지를 줄여주기 위해 접이식으로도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기존 세수대야 자리에 요즘은 접이식 세수대야를 걸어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물 청소 후 특히 물이 많이 튀게 되는 공간이 있을 텐데요. 그 중에서도 구석 공간은 물이 튀어도 빨리 마르지 않기 때문에 그런 곳은 이렇게 마른 청소포를 이용해 한번 쓱 닦아주어 마무리를 해주시면 확실히 타일이나 줄눈, 실리콘 등에 생기는 곰팡이를 예방해주기도 합니다. 욕실 청소, 세균도 냄새도 그리고 깔끔한 공간 관리까지 정말 까다로운 장소 중 하나인데요. 매번 하는 청소, 어차피 해야 하는 청소면 우리 모두 조금이라도 편하고 즐겁게 청소해봐요. 그럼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까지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예쁜 하루 되세요.